그리고 나서 우리가 먼저 급성장했고 눈부신 발전을 통해 선진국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들을 돕습니다. 은혜를 갚았던 거지요. 음, 오늘 이 동영상을 보면서 또 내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 은혜를 많이 받았다면, 또 어떤 기관에게, 또 대부분은 이제 부모님에게 그런 은혜를 많이 받았을 텐데, 에, 내게 은혜를 많이 주었던 분은 무엇이며 어떤 분이며 또 내가 갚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인지, 에, 그리고 또 어, 올 한 해 내가 받은 은혜는 뭔지 이렇게 한번 되새겨보는 에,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은혜를 베푼다는 것, 도움을 준다는 것, 또 은혜를 받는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그 영혼에게 좋은 교훈이 되기도 하고 구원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보답하는 은혜의 열매가 더 풍성해져서 앞으로도 계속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은혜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는 뭐냐? 우리 크고 굵은 글씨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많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그러면 어, 무엇이 먼저 생각나십니까? 은혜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뭐 부모님의 은혜도 있고, 또 스승의 은혜도 있고, 어, 또 예수 믿는 사람이면 어, 하나님의 은혜도 있고, 절에 다녔던 분들이면 뭐, 어, 부처님의 은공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어, 은혜에 대해서 사전에 한번 찾아봤어요. 은혜라는 단어가 사전에는, 국어 사전에 어떻게 나오나 봤더니 어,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 그 인류에 대한 신의 사랑, 이렇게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개 다 어, 무엇이 포인트냐? 사랑이 들어가요. 사랑. 그러니까 은혜는 사랑에서 나온 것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냥 지나가는 감정이 절대 아니라는 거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부모가 그렇게 애지중지 나를 키웠고 돌본 것이고, 또 나를 사랑하는 선생님이 에, 나를 가르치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고, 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은혜가 온 것은 분명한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어, 부모님의 은혜, 또 선생님의 은혜, 아니면 할머니나 할아버지 손에 커서 할머니, 할아버지 은혜가 더 크신 분들은 무엇을 생각해야 돼요? 아, 내가 어찌됐든 은혜를 받았으니까 아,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음? 내가 이만큼 받은 것을 그대로 다 갚아줄 수는 없어도 그 은혜를 잊지는 말아야겠다. 그리고 아, 살면서 계속 갚아나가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은혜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아멘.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 이 열매가 맺어 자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은혜는 사랑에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감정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받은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갚으려고 한다면 무엇이 필요하냐? 아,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 깨달음. 음. 아니 뭐 그냥 어느 누가 막 넘쳐나서 버리기 아까워서 나에게 그것을 줬다? 아, 이런 거는 없어요. 사랑을 기반으로 한, 희생을 기반으로 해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 많은 분들을 생각할 때에 아, 정말 어, 힘들었는데 어려웠는데 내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었구나 하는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그 시기를 철이 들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철이 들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뭐 어버이날 그래갖고 꽃도 만들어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저를 생각해 보니까 어, 학생 때는 초등학교, 중학교 어, 요 정도 때에는 그냥 어머니가 좋아서 아버지가 좋아서 우리 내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관계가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은혜를 갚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나중에 좀 철이 들고 보니까 또 머리가 굵어지고 생각이 깊어져서 어, 다시 생각해 보니까 어, 깨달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깨달음. 언제 많은 분들이 부모님의 은혜가 너무 크다는 것을 깨닫느냐? 어, 대부분 이제 처음 돈 벌러 나가서 그것이 아르바이트든 일당이든 돈 벌러 나가서 힘들게 돈을 벌어오고 나서는 하, 정말 돈 벌기가 힘들구나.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돈 벌면서 나를 키웠구나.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은 결혼해서 애 낳을 때, 애 낳을 때 막 너무 아프잖아요. 수술을 해도 아픈 건 있어요. 고통이 있으니까 임신에는. 그런 고통을 다 지내고 나서 이렇게 아파하면서까지 나를 낳고 그리고 밤에 수, 수십 번을 깨면서 어떻게 해요? 또 분유를 먹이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엄청난 노동과 또 희생으로 그 백일 키우잖아요. 그때 이제 여성들은 야, 우리 어머니가 이런 아픔과 수고를 통해서 나를 낳고 길렀구나 하고 깨달을 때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는 주로 여성들은 자기가 임신과 출산, 육아를 통해서 어머니를 대하는 게 달라져요. 그 전에 같은 여성으로서만 생각했다면 이제는 이제 우러러 보는 거죠. 와, 우리 어머니가 이런 힘든 과정을 겪었구나. 남자들은 또 군대 가서 그럽니다. 군대 가서 하, 우리 아빠가 이런 걸 다 지내고 다 이겨내고 이렇게 나를 키워오셨구나. 그런 철드는 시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성경에서는 깨달은 날이 되는 거예요. 깨달은 날. 우리가 제대로 된 깨달음이 있을 때에 더 그 은혜를 잘 보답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그게 나올까요? 확실하게 그 은혜를 깨달은 이후에는 마음속에서부터 하, 정말 감사하다. 내가 어떻게든 갚아야겠다 하는 마음이 예, 나오게 되는 거지. 우리는 이제 부모님의 은혜, 선생님의 은혜, 또 어떤 특별한 분의 은혜도 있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지요. 어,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하나님의 은혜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이 받았어요. 지금도 계속 받고 있고 앞으로도 받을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갚으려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게 바로 은혜의 열매를 맺으려는 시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받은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으려는 그 마음의 시도가 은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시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 열매를 많이 맺어서 어, 그 은혜를 다 갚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은혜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 우리 크고 굵은 글씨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사랑과 은혜를 배웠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나오죠. 칠 절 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오늘 골로새서 칠 절, 일 장 칠 절 팔 절에 등장하는 에바브라, 이 사람은 누구냐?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예요. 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 그러니까 어, 바울의 동역자이기도 하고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이면서 어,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받아서 성도들에게 그걸 가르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여기 보면 에바브라에게 배웠나니 그랬는데 그 배운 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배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는 성령 안에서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이다. 그래서 은혜도요, 사랑도 배우고 알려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많이 베푼 사람 옆에서는 또 많이 베풀고 따라하게 돼 있어. 왜냐면은 그 교육이라는 것이 모델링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 모델에 따라서 자꾸 보고 배우고 느낀 것이 점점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부모를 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녀들은 같이 살면서 보고 자랐기 때문에. 우리 부모는 특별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섬겼고 많이 베풀었다. 그러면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그걸 닮아갖고 그러기가 쉽습니다. 그거를 또 하나님은 그렇게 부모와 자녀로 맺어주신 거지. 부모와 자식은 천륜이라고 그래. 천륜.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는 거는 인륜이에요. 내가 결정하는 거야. 내 배우자는. 근데 부모 자식은 천륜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가 착하고 많이 섬긴다, 많이 돕는다? 그럼 그 자녀들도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천륜을 정하시고 어, 그 부모에게 그런 자녀가 나올 수 있도록, 그걸 보고 배워서 또 은혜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에티오피아의 도움, 육이오 전쟁 때 우리를 도왔던 에티오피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분이 바로 그 에티오피아의 황제 하일레 셀라시예요. 지금은 이제 이미 돌아가신 지 오래됐지만 에티오피아가 이탈리아에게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첫 번째 싸움에서는 이겼는데 두 번째는 너무 힘드니까 여러 나라에게 도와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아무도 안 도와줘. 그래서 직접 학생들을 키워다가 군사훈련을 시켜서 어떻게 해서 이탈리아를 이겼어요. 그런 다음에 유엔에 가서 당신들이 나를 안 도와준 거는 할 수 없다. 괜찮다. 잊어버렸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침략당하는 나라를 보고만 있을 게 아니라 같이 집단으로 서로 안보를 같이 하면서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유엔에 때 얘기했고 유엔이 그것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어, 그렇게 결정하고 나서 첫 번째 발발한 전쟁이 바로 육이오 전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내용이 많은데 어, 요, 여기에 맞게 제가 줄였어요. 어. 이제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것부터 시작해서 어, 유엔에다가 강조를 했죠. 집단 안보를 강조한 어, 셀라시의 황제가 어, 우리 파병하겠다. 다른 나라도 파병하자. 여러분, 파병할 때 이 에티오피아 황제는요, 왕실 근위대를 파병했어요. 군대 중에서도 최정예 부대예요. 제일 잘 싸우는 부대를 육천 명 이상 파병했어요. 육천 명 이상. 그리고 그들에게 뭐라고 연설했느냐? 어, 우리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 집단 안보를 실천하고자 한다. 어, 우리가 먼저 잘 모르는 나라이지만 한반도에 가서 어, 열심히 싸워라. 이길 때까지 싸우고 어, 못 이기겠으면 죽을 때까지 싸워라.
이들이 에, 그때 당시에 운송수단이 뭐가 있겠어요? 가끔 대통령이나 비행기 타고 움직이고, 이 많은 군인들은 주로 배로 이동을 했어요. 배로. 에티오피아에서 우리나라까지 이십사 일이나 배를 타서, 이십사 일. 거의 한 달 가까이 배를 타고 우리나라에 와서 목숨을 걸고 싸운 거예요. 그리고 싸움도 되게 잘했어요. 어느 정도냐? 이백오십삼 번의 전투에서 다 이겼어요. 죽을 각오로 싸우니까 다 이기고, 다 이겼기 때문에 포로가 한 명도 없는 나라. 어, 대단한 나라이죠. 이렇게 헌신한 나라 때문에 우리가 육이오 전쟁에서, 어, 남한이 침략당하지 않고 살아남았던 거예요. 에티오피아한테도 감사하지만 이것을 이렇게 준비하신 하나님께도 감사를 드려요. 그리고 그 에티오피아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착한지 전쟁이 끝났는데도 바로 가지 않고 그 얼마나 전쟁고아가 많겠어요. 우리나라 보육원은 대부분 육이오 전쟁 이후에 다 생겼어요. 전쟁고아 때문에. 엄마는 이미 죽었는데 그 엄마의 빈 젖을 아기가 빨고 있으니까 그 아기들을 데리고 부대에 온 거예요. 그래서 부대 안에서 보육원이 생겼고 자기들 월급으로 걔네들 돌봐주고, 어, 같이 했던 참 착한 사람들. 그리고 나서 거기는 이제 발전이 안 됐는데 우리나라는 급성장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 우리가 이제 도와주게 된 거지. 이 셀라시의 황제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우리나라, 잘 알지도 못하는 나라를 도와줬겠어요? 내가 도움을 요청할 때 아무도 도와주지 못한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걸 이미 경험해서 알았고 또, 어, 이와 같은 상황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젊은 청년들을 육천 명 이상을 파병하게 돼요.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가, 어, 거기 댐 수로 다 연결해주고, 어, 우리나라와 굉장히 좋은 관계를 갖고 있죠. 시편 백십육 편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아멘. 그때 그렇게 힘들었던 에티오피아도 주님이 도와주셨고, 또 육이오 참전해서, 어, 그때 뭐 에티오피아만 도와줬나요? 여러 나라의 많은, 어, 민족의 청년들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렸었지. 어.
저는 육이오 세대는 아니지만 어, 육이오 당시 때에 에, 그때가 얼마나 처참했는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어, 그때 하나님이 없었다면, 그때 육이오 전쟁에 많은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살지 못했을 겁니다. 아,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배우고 알게 됐다면 그만큼 그 은혜의 열매를 많이 맺어서 보답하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은혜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받은 은혜를 물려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우리는 부모님에게도 또 선생님에게도 하나님에게도 많은 것을 받았지요. 성경에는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서로 봉사하고 서로 서로 챙기고 그렇게 돌봐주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어, 나는 여태까지 고아로 자랐고 나를 돌봐주거나 나는 은혜 받은 게 없어. 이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데, 자, 그가 여태까지 살아있다는 것은 우선 먹고 살았다는 얘기잖아요. 먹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이런 농작물, 응? 오곡백과가 무르익어서 그것이 수확이 돼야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농작물이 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햇빛과 물과 또 거름, 흙이 있어야 돼요. 그것은 어, 내가 부모가 없었고 날 돌봐준 사람이 없었다 하더라도 이미 대자연 속에 풍성한 열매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간혹 부모나 돌봐주는 보호자가 없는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은혜를 못 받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자연의 은혜가 반드시 모든 피조물들에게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받은 은혜가 나만 받고 끝나면 안 됩니다. 내가 받은 만큼 내 가족과 주변 이웃, 친구, 친척, 그리고 더 길게는 내 자손이나 내 후손, 후대에 이르기까지 그 받은 은혜가 계속 대물림 될 수 있도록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굳이 이것을 어, 나라에서나 어디에서 강요하진 않아요. 이거는 은혜를 받은 그 사람의 선택의 문제야. 그러나 내가 받은 만큼 또 내가 갚아주겠다는 이런 마음, 이게 왜 중요하냐? 이런 마음이 결국은 사회를 지탱하고 또 이 나라 이민족을 지탱하는 그런 중요한 가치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인생을 살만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중요한 것은 자, 성경 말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시편 백이십 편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아멘. 자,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면 어떻게 해요? 베풀고 꾸어주는 그 사람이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은 만큼 또 은혜를 물려줘야 되고 흘려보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은혜를 물려주고 꾸어주고 베푸는 그 사람이 잘 된다는 거예요. 내가 잘 되기 위해서라도 은혜를 물려 물려서 대물림 해주고 흘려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이 은혜가 대물림이 되면 어떻게 돼요? 후대에 전해져서 그 열매로 풍성해지는 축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에티오피아의 참선 용사들은 벌써 칠십 년이 지났죠. 이제 살아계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그 참전 용사의 후손들이 지금 대한민국이 도와준 것 때문에 많은 은혜를 대물림하고 있어요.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것도 성경에 나와 있어요. 시편 삼십칠 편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면 우선 내가 잘 돼. 내가 잘 되면 당연히 내 자녀도 그 은혜가 복이 가겠죠. 그리고 내 자녀뿐만 아니라 그 자녀의 자녀, 자손들, 후손들까지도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의 열매는 나한테서 끝나면 안 되고 계속 대물림이 되고 그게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에티오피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 육이오 때 받은 그 은혜를 이제 막 갚기 시작하죠. 실제적으로 더 좋은 곳으로 갚고 있어요. 에티오피아의 교류가 활발히 진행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니까 무수하게 많이 쏟아져요. 그리고 이제 복음이 들어가고 선교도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음, 때문에 예, 오늘 보여드린 예화로 말씀드린 에티오피아와의 예, 교류 또 은혜 갚는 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내 인생을 생각할 때에 내 인생에 정말로 보은 꼭 은혜를 갚아야 될 분은 누구인가? 또 올해 내가 잊지 말고, 어, 그분을 위해 기도하고 또 섬겨야 될 은혜 갚아야 될 분은 또 누구인가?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요즘은 우리가 농사를 짓는 분들이 별로 없잖아요. 대부분 다 샐러리맨이고, 어, 사업을 하고 일을 하기 때문에 농사 짓는 분은 별로 없지만, 어, 은혜는 갚아야 된다. 그러면 그 은혜를 내가 주로 누구에게 받았거니와 또 받은 은혜를 내가 여태까지 어떻게 갚, 갚고 있었나 한번 돌아보시고 이 은혜의 열매를 계속 많이 맺어서 또 내 자녀 후손들에게까지 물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음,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시다.